정성호의 착각, 봉욱의 이중 플레이, 국민 분노 폭발. 착각 일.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 정성호 검찰이 이 대통령의 국정운영 방향에 맞춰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고 있다고 검찰 두둔을 넘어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고 옹호하고 있다. 검찰은 어느 정부의 검찰도 아니었고 앞으로도 그러할 가능성 낮다. 대장동 항소 포기 집단 반발, 특검 파견 검사 태업 시도 등은 검찰이 여전히 집단적 정치 행위자임을 보여준다. 검찰이 달라졌다는 판단은 현상 오독, 정성호의 위험한 인식 착각. 착각 이 검찰은 인사권으로 관리할 수 있다. 정성호, 이재명식 실용주의, 대통령 인사권이 있으니 문제 검사들은 교체하면 된다는 착각. 검찰은 인사로 길들여지는 관료 집단이 아니라 사건 정보, 언론을 무기로 한 권력 카르텔, 인사 통제는 단기적 복종은 만들 수 있어도 구조적 권력은 해체하지 못함. 오히려 정권 검찰 프레임만 강화시켜 차기 정권에서 보복 명분만 키움. 착각 삼. 경찰 견제를 위해 검찰 권한을 남겨야 한다. 경찰 권한이 비대해지니 검찰의 보안수사권 수사 역량 필요. 상호 견제라는 명분, 이는 검찰개혁의 핵심 원칙인 수사 기소 완전 분리의 후퇴. 중수청을 검사 중심으로 설계하고 공소청에 보안 수사권을 주면 검찰청을 이름만 바꿔 존치하는 결과. 현실적 절충이라는 이름으로 또 다시 검찰개혁 포기, 노무현, 문재인 정부 검찰개혁 실패 경로의 반복임을 국민은 아는데 봉욱과 정성호는 모른 채 한다. 이들은 자리에 물러나도 또 다시 로펌으로 간다. 이들은 국민 편이 아니라 검찰 권력 카르텔의 편이다. 이들을 현직에서 물러나게 해야 하지 않을까?